주어져 있는 작은 병 안에서 물의 전기 분해 반응을 일으키도록 할 텐데요. 나와 있는 빨대를 이용해서 빨대로 양쪽의 시험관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대처럼 생긴 이 관을 이용해서 시험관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반으로 자르게 됩니다. 자, 그러면요, 준비되어 있는 두 개의 관으로, 자, 이렇게 고무관으로 마개를 막게 됩니다. 자, 역시 이쪽도 고무 마개로 양쪽의 관을 꽉 막아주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준비되어 있는 이 작은 관에 용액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물에는 약간의 전해질을 넣어서 전류를 흘러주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꼭 해서 하나씩 넣게 되면요. 자, 이렇게 넣고 나서 이거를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집을지라도 절대로 용액이 밑으로 빠져나오지 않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걸 하나 넣어 놓고 동일한 비어있는 시험관에다가 동일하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역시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천천히 넣어준 후에, 자, 마찬가지로 뒤집어도 역시 빠져나오지 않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준비해 놓고 양쪽에 각각의 극을 연결해서 물의 전기분해 반응을 일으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있는 관에다가 전해질을 조금 넣어서 양쪽이 서로 통할 수 있도록 조그맣게 넣어주게 되는 겁니다. 시험관에 전극을 연결하기 위해서 다른 전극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학용품으로 많이 보는 핀을 이용해서 양쪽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을 각각의 꽂아놓은 핀셋에다 연결해서요, 어떤 기체가 발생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양쪽에 극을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발생되고 있는 기체가 우리 눈에 아주 잘 보입니다. 자, 이쪽에 연결된 마이너스 극에서 발생되고 있는 기체는 수소 기체가 될 것이고, 자, 이렇게 플러스 극으로 연결되고 있는 여기서 나오는 기체는 산소 기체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눈여겨봐두어야 될 사항은 수소 기체가 훨씬 더 활발하게 나오는 걸 살펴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의 전기 분해를 통해서 수소기체가 더 두 배가 나오는 상황을 살펴볼 수 있으니까요. 자, 지금 오른쪽에서 보고 있는 건 수소기체가 나오고 있는 거고, 왼쪽에는 산소기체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부피비가 차이가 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수소기체가 훨씬 더 많이 나오는 이유는 2대 1의 부피비로 나오기 때문이지요.